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나의 해방일지 1, 2화에 대해 알아보고 1, 2화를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10일 방송된 JTBC 토요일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에서는 염기정이 쌓아왔던 마음을 털어놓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염기정은 회사 내 바람둥이가 자신을 제외한 대부분의 여자에게 작업을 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염기정은 지연아의 생일 파티에서 진짜 이해 안 되라며 남직원을 욕하자 염창희는 엔조이 되는 사람들끼리 하겠다는데 뭔 상관이야. 내가 죽어라 욕해도 그 누구도 신경 안 써라고 쓴소리를 가했습니다. 이에 염기정이 왜 나만 건너뛰어 다 사귀면서 나만 건너뛰어라고 하자 당황한 염창희는 미치겠다. 취향이라는 게 있겠지. 진짜 쪽팔린다. 염기정이 누나 인계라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염기정이 나 회사에서 10위 안에 들어. 나보다 한참 떨어지는 여자도 사귀면서 왜 나만 건너뛰냐고라며 신세한탄을 하자 지연아는 언니 자신을 알라고요. 왜 언니만 언니를 모를까. 그리고 하지도 않을 거잖아. 아무나 사랑이라며 일갈했습니다. 이후 염기정은 동료에게 아무한테나 전화해서 아무 말이나 하고 싶어. 하고 싶은 말을 못했어. 쉬는 말을 하고 싶어. 대화인데 쉬는 것 같은 말. 섹스라고 말하지만 사실 나 남자랑 말이 하고 싶어 라고 읊조렸습니다. 나의 해방일지는 3남매의 행복소생기를 그린 드라마로 이민기와 김지현, 손석구, 이엘 등이 출연합니다. 다음은 나의 해방일지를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입니다. 10년 넘게 드라마, 애니메이션, 주간 예능 등을 보고 있는데 이제는 대부분의 일을 위해 일주일을 기다리는데 익숙해졌고 이런 느낌은 거의 받지 못했지만 oh my god, 이 드라마가 너무 좋아서 일주일이 오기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나는 이미 이 드라마가 정확히 내 유형의 드라마라는 것을 말할 수 있으며 올해의 내가 가장 좋아할 가능성이 있으며 우리는 아직 4월에 있습니다. 내성적인 3인조는 사랑스럽습니다. 와, 저 남자 키가 크네요. 또한 마지막에 대담한 대화들. 엄마, 내가 미정회사에 있으면 죽겠다. 동호회야 무작위 점심 동료. 나 같은 내성적인 사람들에게는 지옥입니다. 그리고 2화에서 이런 엔딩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추앙.
미정, 자기비하, 공허함, 압도적인, 내적인 기정, 거친 외양 뒤에 숨어 이기적, 징그러운 창의, 무뚝뚝, 화끈한 태도, 미스터구, 무관심. 캐릭터의 모든 주요 특성이 전통적으로 결점으로 묘사되는 방식을 보는 것은 흥미롭고 상쾌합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그다지 호감이 가지 않을 수 있는 특성이지만 대부분의 인간이 겪는 경향이 있는 몇 가지 부정적인 특성이기 때문입니다. 이 캐릭터들이 실생활과 병행하여 자신의 비참함을 겪고 있다는 것이 나에게 약간의 위안을 주고 그들이 계속 추진하고 희망적으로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동기를 부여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보는 것은 그 자체로 영감을 줄 것입니다. 삶이 그들에게 무엇을 던지더라도 지금까지 이 드라마의 분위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첫 두 에피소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너무 무모하고 우울하다. 반면에 그게 바로 요점입니다. 나의 아저씨 같은 좋은 작품으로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미정은 모든 내성적인 시청자를 위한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이 컨셉의 드라마 장르를 내세우는 실제 의미는 그냥 궁금하다. 지금까지 이것을 절대적으로 사랑합니다. 나는 왜 이 드라마가 과소평가되었다는 느낌이 들까? 우리들의 블루스랑 비교하자면 이 드라마의 출발이 뻔하고 캐릭터들과 금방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대사가 참 좋네요. 미스터 구의 시선에 빠졌습니다. 천천히 시작하는 것 같아 우울함, 우리가 생각하고 흡수해야 합니다. 나는 내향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에 대한 분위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것을 버리고 훨씬 나중에 볼 것입니다. 부담스러울 정도로 무거워요. 그것을 상쇄하는 가장 작은 코미디조차 없습니다. 그래, 무겁다. 통찰을 생각으로 받아들일 기분이 되어야지. 사실 웃긴 장면도 있긴 한데 코미디보다 무게감이 훨씬 컸어요. 캐스트는 벌써 스타들이 보입니다. 확실히 이것을 즐길 것입니다. 이 드라마는 확실히 여성 관객을 대상으로 한다. 모든 것이 그들의 관점에서 말해주고 그들이 하는 모든 것을 정당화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이봐, 에피소드 3을 보기 위해 일주일을 기다려야 하는 것은 내 영혼을 아프게 합니다. 난 이렇게 살 수 없어. 스물다섯, 스물하나 엄청난 대상실감 이후 이제 우리들의 블루스 대 나의 해방일지. 이 드라마를 오래 기다렸는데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2화가 더 좋습니다. 와, 이거 너무 좋다. 여러 면에서 김지연이라는 캐릭터에 공감한다. 다음 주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빨리 다음 주로 넘어가고 싶어요. 너무 좋고 현실적이며 주요 캐릭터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독특한 역할의 이민기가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지 놀랍습니다. 뷰티 인사이드에서는 그는 차갑고 무표정한 재벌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그는 표현력이 풍부하고 큰 캐릭터이며 작가님은 캐릭터를 묘사하는 방법을 정말로 알고 있습니다. 이 빌어먹을 드라마가 왜 이렇게 매혹적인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동시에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이 드라마는 바로 어메이징.
다음 몇 에피소드는 더 역동적이고 다사다난할 것 같습니다. 주말은 지금 이것과 우리들의 블루스로 예약되어 있습니다. 이제 겨우 두 번째 에피소드인데 이미 너무 깊습니다. 생일을 맞은 현이는 솔직한 그녀가 닮고 싶은 캐릭터일지도 모르겠다. 그녀는 단지 자신의 생각을 면전에서 모두에게 말합니다. 나는 그녀를 닮고 싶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어쩌면 내가 더 미정을 닮아가는가 하면 꽤 내성적으로 말을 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내 침묵을 다른 것으로 오해할 뿐이다. 요약하자면 멋진 에피소드였지만 마지막에 그녀가 정말로 나를 추앙해 같은 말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미스터 구 캐릭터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 캐릭터에 대해 더 알고 싶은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보지 않고 있는지 정말 놀랍습니다. 별 내용도 없고 스토리도 막연하지만 서로 주고받는 대화는 생각하고 반성하게 만든다. 이하 마지막 7부는 너무 보기 힘들었다. 그녀의 해방일지도 내 것, 나도 해방되고 싶은 것들, 외로움을 너무 잘 잡아내고 배우들의 연기도 너무 좋다. 이 드라마가 무엇을 더 제공해야 하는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이 드라마를 사랑하고 미스터구와 연미정은 이미 내 마음을 가져갔어. 다음 주가 기대됩니다. 미스터구의 더 많은 것을 보고 싶습니다. 모든 장면이 아름답습니다. 이 드라마는 나를 추앙해라고 하며 의미를 찾는 듯. 그 케미는 불타고 있습니다. 손석구 왜 그렇게 잘생겼어? 지정생존자 이후로 그를 따라다니다 보니 그는 점점 더 매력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그들이 그 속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희망이 너무 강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가 2회인데 그리고 다분히 한국적 문제를 가지고 한국 사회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속에 내포한 인간적인 말들이 세계인들에게도 마음에 와닿나 봅니다. 초반이지만 나의 아저씨만큼 꽤 매니아를 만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